그러면 이의방, 이고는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고려사에 이 두 사람에 대한 기록이 참 없어요. 무신정변을 일으킬 때 두 사람의 관직이 똑같았습니다. 산원. 산원은 정팔품 무신직이에요. 팔품이니까 낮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위관급 정도가 되는 겁니다. 장교는 장교죠. 구품 이상은 장교니까 장교인데 장교 가운데에서도 낮은 장교. 팔품이면 위관급, 지금으로 치면 한 중위, 대위 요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요 정도 상태에서 쿠데타를 일으킨 거예요. 뭐 쿠데타를 꼭 뭐 계급 높은 군인만 일으키나요? 아프리카에서는요, 사병이 어, 쿠데타를 일으킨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뭐 일 등병, 이 등병은 아니고 직업군이긴 했지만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두 사람이 결룡행수, 그러니까 결룡이라고 한 것은 궁궐을 수기하는 국왕의 친위부대거든요. 이 친위부대의 행수를 지낸 것도 똑같아요. 자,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산원 정도의 수준에서 높은 무신, 정중부를 얼굴로 내세우고 정변을 일으킨 건데, 뭐 이게 분명한 건 아니지만 이 세 사람의 어떤 성격 차이를 이렇게 보면, 사료를 보면 이고가 가장 적극적이에요. 그리고 정중부가 가장 소극적입니다. 이의방은 그 중간 정도에 있는데 중간에서 이고에 조금 가까운 쪽. 그러니까 이고가 적극성 백이라고 하면 이의방이 한 칠십 정도, 정중부가 한 이삼십 정도, 뭐 요 정도로 점수를 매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누구를 죽이자 이런 말 이고가 가장 많이 하고, 누구를 죽였다 여기에서도 이고가 가장 많이 나오고, 이의방은 언제나 이고가 누굴 죽이거나 죽이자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안 된다고 하는 법이 없어요. 그냥 뒤로 물러나서 그냥 죽이는 거 보고 열매는 자기도 같이 나눠갖고 뭐 되게 이런 분위기, 이런 관계가 아니었나 싶고, 정중부는 얼굴로 내세워졌기 때문에 실제로 권력을 잡은 다음에는 좀 실세에서는 조금 물러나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팔월 삼십일 날 보현원에서 사람을 죽일 때에도 이고가 가장 앞서고 이의방이 따라가고 이러는 거죠. 그날 이고와 이의방이 보현원에서 개경 궁궐로 쳐들어와요. 그래서 태자궁에 이르러서 태자궁에 있던 사람들을 다 죽이고 길거리에서 소리치기를 모든 문관, 문신의 관을 쓴 자는 비록 서리라 하더라도 씨를 남기지 말라라고 했는데, 이것도 이고 이의방에게서 나온 말이죠.
이 말을 듣고 군졸들이 벌떼처럼 일어나 판이부사 허홍제, 그러니까 그 당시 최고 관직자도 죽였고, 판이부사 치사, 최고 관직에 있다가 퇴임한 최유칭이라는 사람도 죽이고 오십여 명을 찾아 죽였다. 이 살육전의 스위치를 누린 것이 이고와 이의방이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날 이고가 왕 의종을 시해하려고 했으나 양숙이라는 사람이 그들을 말렸다. 그러니까 의종 시해는 이의방은 아니고 이고가 주장을 했던 거예요. 이 점에서 이고가 조금 더 공격적이고 적극적이고 모험적이고 이런 구석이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 날 정중부, 이의방, 이고 세 사람이 군사를 거느리고 왕의 동생 익양공 왕호를 맞이해서 왕위에 앉혔다. 이게 명종 옥립입니다. 그리고는 전왕, 쫓아낸 전왕 이의종이 가지고 있던 집 세 채, 관북택, 천동택, 곽정동택, 요 세 개의 사저를 이 세 사람이 하나씩 나누어 가졌다라는 거고요. 이러면서 무신들이 중방에 모여서 여기에서 회의를 합니다. 중방이라고 하는 곳은 원래 고려 전기부터 이군 육위의 상장군, 대장군들이 모여서 군사 문제를 협의하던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여기 가면 의뢰 다 모이게 돼 있었는데 무신정변이 일어난 다음에 자동적으로 이 사람들이 중방에 모여서 거기에서 중요한 결정을 하게 됐겠죠. 다 모였을 때 이고가 살아있는 문신들을 다 불러 모아서 이 사람들 다 죽이자. 그러니까 왕만 죽이자가 아니라 문신들 다 죽이자. 이것도 이고의 발상인 거예요. 그걸 정중부가 막았다. 자, 정중부는 이제 이렇게 주로 말리는 역할, 이고는 저지르는 역할, 이의방은 저지르는 거 안 말리고 있다가 대충 그냥 따라가는 역할, 뭐 요 정도로 역할 분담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혼란한 이런 시기에 가장 먼저 권력을 잡을 수 있었던 것은 이고였겠죠. 가장 적극적인 사람이 가장 먼저 권력을 잡게 됐을 겁니다. 그래서 이고에 대한 조사가 필요하고 이의방에 대한 조사도 필요한데, 아주 안타깝게도 이 두 사람에 대한 기록이 너무 없어요. 특히 이고에 대한 기록은 뭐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씨인데 본관도 모르고, 그러니까 고향이 어딘지를 모르는 거예요. 형제, 친척 관계도 나와 있는 게 전혀 없고 나이도 모르고 그렇습니다. 그냥 이고라는 사람이 있었네, 이것만 알아요. 이의방은 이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이의방에 대해서는 이런저런 자료를 총동원해서 재구성하는 게 얼마간 가능한데, 이의방은 전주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전주 사람. 그러니까 본관이 전주, 전주이씨라는 얘기예요. 본관이 밝혀진 것만도 굉장히 중요한 소득이죠. 그런데 고려사의 여기저기에, 그러니까 형제가 누구누구가 있었다 이런 기록은 없는데, 고려사 기록 가운데 형이 누구였는데 이의방의 동생 아무개가 이런 식으로 나와서 형제를 밝힐 수가 있어요. 지금까지 밝혀진 이의방의 형제는 셋인데 형이 이준의라는 사람이었고 동생이 이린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준의, 이의방, 이린 삼형제가 있었던 거죠. 이 세 사람이 항렬자, 돌림자를 쓰고 있지 않아서 형인지 동생인지 이런 기록이 따로 있지 않으면, 밝혀지지 않으면 형제인지 모르고 지나갈 뻔했는데 다행스럽게 이의방의 형이다, 이의방의 동생이다, 이걸 밝혀놓은 거예요. 형 이준의에 대해서는 이의방이 무신정변에 성공해서 권력을 잡게 되니까 이준의가 덩달아 권력을 나눠 갖게 됩니다. 이준의를 승선이라는 관직에 임명했다. 승선은 뭐냐면 국왕 주변에서 왕명을 출납하는, 왕명 출납이 뭐냐면 출은 왕명을 내가는 거고 납은 왕한테 보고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과 이 신하들 그 사이에서 왕명을 전달하고 신하들의 의사를 왕한테 올리고 하는 요 역할을 하는, 그래서 요즘 말로 하면 비서, 대통령 비서 정도가 되는 거고, 대통령 비서가 승선이 고려에 다섯 명이 있습니다. 지주사라고 하는 가장 높은 승선이 있고 그 아래 좌승선, 우승선, 그 다음에 좌부승선, 우부승선 다섯이 있는데 그 가운데 좌승선은 넘버 투가 돼요. 좌우가 있으면 언제나 좌가 앞이고 부자가 붙으면 안 붙은 것보다 다음이 되는 거니까 지주사, 좌승선, 우승선, 좌부승선, 우부승선 요렇게 서열이 정해지겠죠. 그러니까 형 이준이, 이 사람도 과거에 급제한 문신이 아닌데 역시 무신인데 승선으로 벼락 출세를 한 거예요. 여기에서 형 이준이의 존재가 나오고, 중요한 건 동생입니다. 이의방의 동생 이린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고려사의 다른 사람 열전이에요. 문극겸이라는 사람 열전에 이런 기록이 나옵니다. 문극겸은 그때 무신정변 일어났을 당시에 문신이었어요. 그래서 죽을 뻔했는데 혼인하지 않은 딸이 있어서 문극겸이 그 혼인하지 않은 딸을 이의방의 동생인 이린에게 시집을 보냈다. 그래서 권력자가 된 이의방하고 사돈이 된 거예요.
그렇죠? 사위의 형이 이의방이 된 겁니다. 그것 때문에 무신정변 때는 물론이고 무신정변 삼 년 뒤에 김보당의 난이라는 거 있거든요. 이것이 이제 문신들이 힘을 합쳐서 무신들을 물리치겠다고 일으킨 반무신난인데, 이것 때문에 살아남았던, 그나마 살아남았던 문신들이 또 한 번 죽음을 당하는데, 이때 문극겸은 이의방의 사돈이었던 관계로 화를 면할 수 있었다라는 기록이 나와요. 중요한 건 여기에서 이린이라는 동생이 있었고, 이린이 문극겸의 딸과 결혼을 했다고 하는 사실이 밝혀진 거죠. 이걸 가지고 어디로 가냐면은요, 고려 말에 이색이 쓴 글 하나가 있습니다. 이색이 이성계의 아버지의 비문을 하나 지은 게 있어요. 그게 이자춘 신도비라고 흔히 알려져 있는 그 글인데, 여기 보면 이성계 조상들의 이름이 쫙 나열돼 있습니다. 시조는 신라 아간 광희라는 사람이다. 신라 아간 광희가 입전을 낳고, 입전이 긍휴를 낳고,
긍휴가 염순을 낳고 염순이 승삭을 낳고 승삭이 충경을 낳고 충경이 경영을 낳고 경영이 충민을 낳고 충민이 화를 낳고 화가 진유를 낳고 진유가 궁진을 낳고 궁진이 대장군 용부를 낳고.
대장군 용부가 내시집주 린을 낳았다. 여기 이 린이 등장하는 겁니다. 이 내시집주 이린이 시중 문공 극겸의 딸에게 장가들어 장군 양무를 낳고, 양군이 이 강제의 딸에게 장가들어 안사, 이 안사를 낳았다. 이 안사가 누구냐면 이성계의 고조 할아버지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성계 조상 이야기를 하다가 여기 내시집주 이린이 문극겸의 딸에게 장가들었다고 하는 고려사에서 알 수 있는 내용을 똑같이 확인을 한 겁니다. 이러면서 그 사실이 분명하게 확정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린이 이성계의 조상이에요. 그러면 이의방도 이성계의 조상이란 이야기가 되잖아요. 이성계의 조상들이 무신정변을 일으켰던 이의방과 관계가 된다고 하는 놀라운 사실이 이 세계, 이 글에서 확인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준희, 이의방, 이린 삼형제가 있고, 이 삼형제의 아버지가 누구냐면 이용부라는 사람인데, 이 세계 글에 따르면 이 사람의 관직이 대장군으로 나와 있어요. 자, 이제 우리 원래 알고 있었던 고려 초에 호족의 성장이라는 대목으로 한번 가보죠. 전주이씨 이성계의 조상은 신라 아간 광희, 다시 얘기해서 신라말 전주지방의 호족이었던 광희였습니다.
그리고 이 광희가 아마 고려 조정으로부터 이씨성을 하사받으면서 전주 이씨가 시작이 됐을 텐데, 그 이후에 입전, 긍휴, 염순 쭉 후손들을 나열을 하면서 이 사람들의 관직이 나오지를 않아요. 다시 얘기해서 이 관직이 나오지 않는 이 기간 동안은 전주에서 향리로 지냈을 것이다 라고 추정할 수 있는데, 어떤 시기에 언젠가 중앙으로 올라와서 중앙의 관리가 되었다는 거고, 그 시기가 언제냐면 이 삼형제의 아버지 용부 때일 것이다. 그래서 이 용부가 무신으로 관리가 되어서 대장군까지 올랐고, 서울에서 살았으니까 삼형제가 모두 서울에서 관직에 올랐고 전부 무신이 되어서 일정한 지위를 갖게 되었을 것이다. 그런데 그 어느 중간에 이의방이 무신정변을 일으키면서 일약 권문으로 떠올랐다. 이런 그림이 쫙 그려지게 되는 거죠. 문극겸이 딸을 혼인시켰다고 하는 문극겸 쪽의 기록과 이색이 지은 이자춘 비문 때문에 이런 사실들이 전부 확인이 된 겁니다. 이의방에 대한 기록에서 나온 사실이 아니라는 게 중요해요. 다시 얘기해서 우연히, 요행이 이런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된 것이다 라는 거죠. 이의방하고 이고는 거의 똑같이 승진을 합니다. 무신정변을 일으켰을 때 두 사람 모두 산원, 정팔품, 견룡, 행수 똑같은 관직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무신정변에 성공하니까 의종이 급히 이 사람들에게 관직을 줘서 자기 자리도 보존하고 더 큰 피해를 입지 않게 하려고 뭔가 시도를 했어요. 그게 이제 관직을 주는 거였는데 이때 관직도 똑같이 줍니다. 이고 이의방을 응양용호군 중랑장을 삼았다. 이런 기록이 나와요. 이 기록 때문에 이고와 이의방 두 사람을 모두 응양용호군의 중랑장으로 삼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응양군과 용호군은 다른 거예요. 이군 육이 가운데 이군이 응양군 용호군이잖아요. 그래서 이 사료는 이고를 응양군 중랑장, 이의방을 용호군 중랑장으로 삼았다, 이렇게 읽어야 맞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과 동시에 이의방의 형 이준희는 승선으로 삼았다, 좌승선으로 삼았다는 건데, 이걸 보면 이고에게는 형제가 없었던 것 같아요. 만일 이고에게 형제가 있었으면 이의방의 형에게 높은 관직을 주는 것처럼 그 형에게도 그 관직을 아마 주었을 거예요. 두 사람을 절대로 차별하지 않았을 테니까요. 그래서 이고에게는 형제가 없었나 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구월 이일 날 의종 쫓아내고 다음 날이 구월 이일인데 명종을 옹립하잖아요. 이때 이의방에게는 대장군 전중감이라는 관직을 줍니다. 대장군은 종삼품이에요. 정팔품 산원이었던 이 사람이 며칠 만에 종삼품 대장군이 된 겁니다. 벼락 출세. 정말 엘리베이터타고 승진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전중감이라고 하는 문신 관직도 주는데 이건 뭐냐면 전중성의 종삼품 관직입니다. 전중성은 왕실 족보를 관리하는 관청이에요. 여기 종삼품 관직을 줘요. 똑같이 이고에게도 대장군과 위위경이라고 하는 문신 종삼품 관직을 줍니다. 위위경은 위위시라는 관청의 종삼품 관직이에요. 동시에 두 사람에게 집주라고 하는 관직을 주는데 이 집주는 좀 특별한 관직입니다. 집주는 승선이 왕명출납을 한다고 했잖아요. 이 승선과 똑같은 역할을 하는데 정규직이 아니에요. 원래 있던 관직이 아닙니다. 지주사, 좌우승선, 좌우부승선 이것과 다른 특별관직으로 집주라는 걸 두어서 이고 이의방 두 사람에게 이 관직을 맡겨요. 뭔가 특별 대우를 받으면서 국왕 옆에 딱 붙어 있는 이런 역할을 이 두 사람한테 준 거죠. 아마 이 관직을 받으면서 이고 이의방 두 사람이 명종의 좌우에 꼭 붙어 있게 됐을 거예요. 아마 명종을 감시하는 역할을 실제로는 했을 겁니다. 그리고 정중부는 이때 참지정사라고 하는 종이품 관직을 받게 되는데 참지정사는 고려의 넘버 쓰리, 세 번째로 높은 관직입니다. 문하시중, 평장사, 참지정사, 정당문학, 지문화성사. 자, 이거 고려 관직 언제 한번 일목요연하게 쫙 정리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참지정사는 넘버 쓰리였다. 이고하고 이의방은 똑같아요. 이때까지는 정말 똑같습니다. 무신정변을 일으킬 때도 똑같았고 협력을 하면서 점점점 이제 경쟁 관계로 들어가게 되고 경쟁이 좀 더 넘어가게 되면 대립 관계로 가게 되는데 이게 권력의 속성이잖아요. 이 두 사람이 그 길을 똑같이 갑니다. 산원에서 대장군 그리고 종삼품 관직을 얻은 것까지 똑같고 집주가 된 것도 똑같아요. 자, 그런데 이때부터 달라지기 시작합니다.